너무 세게 하지 마.
아, 태연아, 좀 더 살살 얘기하지 마. 하지 마, 하지 마.
꼭 얘기를 하네? 태연이 혼자서 유튜브 잘 찍더만.
<laughs> 왜 오빠는 안 보이게 하냐고.
오빠가 찍어줄게, 나.
음, 오빠도 보여. 음. 아, 뭐해? 안녕.
손으로 직접 건드리거나 힘을 줘버리면 고장난다.
오빠 볼게요.
잘 나와, 그림이? 응. 보여? 잘 나오네.
어. 뽀로로와 알아? 알아는 뭔 뜻이야? 뻘, 로, 로. 빡, 아. 씌워져.
이제 주세요.
뽀로로. 안녕해, 오빠.
에디를 그렸어.
에디 알았어. 에디. 안녕. 으르. 아빠 간식 시켜줘. 간식.
응.
일어나 간식 사줘. 배고파. 배고파. 배고파.
가자, 가자. 가자, 이제.
잘 봤어? 어?
벌써 가야 돼? 응? 방금 왔는데?
태연이 어디 갔어?
쟤 주문하러.
지 혼자 주문하러?
야, 한 모금만 먹어봐. 맛있어. 한 모금만. 먹어봐, 맛있어.
아, 지금 목이 안 말라서.
한 모금 먹어봐.
어?
한 모금 먹, 먹어봐.
안 돼.
응?
쟤 주문하러 가. 지금 쟤 영수증
어?
배고파. 어떡해. 배고파. 배고파. 나 당 떨어졌어. 아빠, 나 당 떨어졌어. 당 떨어졌어.
당 떨어졌어.
아, 당 떨어졌어. 당 떨어졌다고. 나 간식 사주라고. 엄마, 간식 사줘.
쟤 잠깐 이거 십오 분 해줘.
배고파.